Skin 가벼. Lightly. 됐어? 이제 가. 손님 맘마 먹고 싶어요? 응. 맘마 줘? 이어서 이렇게 살살 끓는 물로 살짝 손님이가 먹는 유산균인데요. 이렇게 여기 토핑처럼 뿌려주면 살짝 자기가 하는 것 같아요. 손님아 맛있어? 안녕하세요. 오늘 일찍 평상시보다 출근을 했는데요. 오늘은 어제 진행 중이던 작업을 마무리 완성 단계 하는 과정이에요. 저한테 3년 전에 런던에서 타투를 받았던 손님이 지금 한국에 오셔서 1년 정도 이제 워홀 과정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타투를 의뢰해 주셔서 어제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타투가 하루에 저는 완성을 해드리는데 사이즈에 따라서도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5cm에서 7cm 정도 하는 작업들은 하루에 완성이 되는데요. 이번에 진행 중인 작업은 16cm, 17cm 정도 하고요. 꽃의 개수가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송이 개수가 3종류에서 4종류의 꽃으로 진행을 해드렸고, 해바라기 메인에 다른 야생화들이 데코를 하고 블루벨이라는 꽃을 특별히 의뢰를 해주셔서 해바라기와 블루벨 메인 그리고 다른 야생화들 묶음으로 꽃다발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작업을 진행 중이다 보면 피부가 많이 붉어지고 특히 사이즈가 커질수록 작업 시간이 길어지고 저 또한 집중력이 흐려질 수도 있고 받으시는 분도 컨디션의 난조 그리고 피부가 점점 예민해져서 통증도 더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한 첫날 5시간 정도 시술을 하고 오늘 또 이어서 나머지 2시간 정도 마무리 시술을 들어갑니다. 신기했어요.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외국 손님들을 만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최근에도 스웨덴에서 받았던 손님도 한국 오셔가지고 지내는 동안에 새로운 타투를 받으셨고, 런던에서 받으셨던 손님도 한국에서 또 지내시면서 또 새로운 타투를 받으시고, 오랜만에 느껴보는 글로벌함이랄까요? <laughs> 즐거웠어요. 되게 refresh도 많이 됐고, 그래서 오늘 마무리 작업을 들어가 드리는 과정과 작업 이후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go to club.
Yeah, same. I've never been to the Korea.
Really?
I really wanted to go.
Dancing club in Itaewon.
Yeah.
It was so fun. 아이고 조심해.
요가 말리는 강아지, 운동 못하게 하는 강아지.